노트북 가방 만들기. 기업센타507호 대표님 첫 주문 재단부터. 그리고 재단하고 계속 반복해서 작업한다. 지퍼알도 끼우고 테두리 작업도 하고 바이어스로 마감 작업도 하고 지퍼 달린 자리 상침도 하고 공방에 있는 와펜도 하나 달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봅니다. 테두리 감싸고 바꿔 뒤집고 완성 다 되어 갑니다. 완성하고 이것저것 넣어봅니다. 차도 넣고 안경도 메모리장도 정오 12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